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입니다. 아침 저녁 날씨가 쌀쌀해졌나요? 사평교회 교회학교 예배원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전에 헌금을 준비합니다. 예배 전에 본 말씀을 찾아놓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이 쪽에 있습니다. 성경을 찾으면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찬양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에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찬양합니다.
향한 나의 사랑 주께 고백하게 하소서. 아름다운 주의 그늘 아래 살며 주를 고대하소서. 주님의 말씀 선포되 땅과 하늘 진동하리니 나의 사랑 고백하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
김정수 선생님이 기도하시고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 은혜 가운데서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 또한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시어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서 듣는 주님 말씀을 항상 생각하며 말씀 안에서 지낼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잡아주세요. 한 주간 지내면서 주님 말씀을 따르지 못한 것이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시며 이 시간 감사의 마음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연일 무더운 날씨에 아무 탈 없이 잘 지낼 수 있도록 교회 학교 친구들과 선생님, 목사님께 우리 주님 힘을 주세요. 오늘 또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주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큰 어려움 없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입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 마시옵소서 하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기도하는 제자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몇 가지를 물어볼게요. 목사님 질문에 동의하면 손을 들지 말고 눈을 깜박여 보세요. 첫째, 나는 혼자 기도해 보았다. 둘째, 기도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셋째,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모르겠다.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따랐던 예수님의 제자들도 이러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한지간 곳에서 기도를 끝내시자 제자 중 한 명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물었어요. 예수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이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다음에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지 알려주셨어요. 첫째 이야기는 내 부탁을 들어줘입니다.
어느 날 밤 늦은 시간에 한 친구가 헐레벌떡 찾아왔어요. 한밤중에 친구가 찾아온 걸 보니까 급한 일인가 봐요. 여보게 친구, 나에게 떡 세 덩이만 빌려줄 수 없나? 내 친구가 말이야, 여행 중에 오늘 늦게 찾아왔는데 지금 나에게는 친구를 먹일 만한 것이 전혀 없네. 그러자 그 친구가 말했어요. 시간이 너무 늦어서 말이야, 자네의 요청을 들어줄 수가 없구만. 우리 아이들 성격 알잖아. 우리 애들은 한 번 잠에서 깨어나면 도통 다시 잠을 자지 않는단 말이야. 이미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서 줄 수가 없네. 그렇지만 문 밖의 친구는 끈질기게 떡을 줄 수 없겠냐고 물었어요. 아주 간절하게 떡을 빌려달라고 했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비록 친구로서는 일어나서 떡을 주지 않을지라도 늦은 밤에 간절히 요청하는 부탁 때문이라도 떡을 주어야 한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다음에는 널 위해 준비했어요. 아들이 생선에게, 아, 아들이 아버지에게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고 알을 달라고 하는데 알 대신에 전갈을 줄 아버지가 이 세상에 있을까요? 강도짓을 하는 도둑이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는 것이에요. 아무리 사악한 사람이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는 하물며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간구하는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까요? 그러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란 말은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늦은 밤에 떡을 빌리러 온 친구처럼, 생선을 달라고 구하는 아들처럼 간절하게, 절박하게, 끈질기게 하나님께 구하란 말씀이에요. 우리는 모두 마음에 간절히 바라는 소원이 있어요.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고민은 무엇인가요? 부모님이, 선생님이 해결하지 못하는 여러분의 간절한 바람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반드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무엇인가요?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이고 호흡이에요. 우리 육체가 살기 위해서 매일 공기를 마시면서 숨을 쉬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매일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도가 필요해요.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호흡이나 마찬가지예요. 육체는 우리가 매일 밥을 먹어야 사는 것처럼, 우리 키가 자라는 것처럼 예수를 믿는 우리는 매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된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매일 기도하세요. 잠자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할까요? 우리가 해야 할 기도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천 년 전에 가르쳐 주셨어요. 기도가 뭐라고요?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것이기도 해요. 또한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육체가 숨을 쉬어야만이 매일 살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매일매일 살아가기 위해서 뭘 필요하다고요? 그래요. 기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고 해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이에요. 먼저 기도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아버지 이름을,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두 번째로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말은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일용할 양식을 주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는 대부분 부모님이 주시는 것을 먹고 마시고 입고 나의 필요한 것이 다 부모님 주시지만 우리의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하세요. 다음은 우리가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그러한 잘못을 반복해서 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연약해서 시험에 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시험에 굴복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한 죄를 다시 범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필요해요. 우리가 이렇게 간절하게 그리고 끈질기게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언제요? 바로 응답하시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에 꼭 응답해 주세요. 그럼 우리는 기도할 때 인내가 필요해요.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세워주신답니다. 그건 뭐예요? 바로 성령님이에요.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늦은 밤에 떡을 달라고 요청한 친구의 간절한 기도를 그 친구는 혹시 들어주실, 안 들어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을 하신답니다.
오늘 요절 말씀을 읽고 마칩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일 숨을 쉬면서 호흡을 통해 산소를 마셔야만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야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원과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신 하나님을 저희가 신뢰하며 인내하며 기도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찾고 구하고 두드리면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봉헌 찬송하심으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호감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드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같이 김정인 선생님이 기도하시고 봉헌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함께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무더운 여름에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 건아, 현빈, 희민, 은광 친구들이 있습니다. 수능 시험 때까지 건강하게 잘 버티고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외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건강하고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귀한 목사님을 통해 주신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섬김의 본이 되는 말씀으로 늘 기억되게 하시며 아름답고 좋은 열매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감사하여 정성껏 준비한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손길 더욱더 귀하게 사용하시고 복내어 주세요.
또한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감사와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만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세요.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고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마쳤고요. 여기까지 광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표가 뭐라 그랬죠? 주의 이제 회복하소서입니다. 우리 건강이 회복되고 우리의 친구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아직 코로나 때문에 드리지 못한 회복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잠을 한 절씩 쓰고 있죠? 매일 요한복음 큰 소리로 읽고 있나요? 이번 주는 오늘이 십오 일이니까 십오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읽습니다. 여름방학 때까지 읽고 소감 쓰는 것, 천로역정 잘 읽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소감 쓴 친구에게 구월달 목사님이 교회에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이니까 십오 장 읽고 체크해 주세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이건 어린이 천로역정 책이고요. 다음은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이 있는 천로역정입니다. 이번 주 암송 구절 말씀이요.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암송한 친구들, 우리 건영이, 아영이, 의찬이, 은혁이 목사님이 다음 달에 상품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예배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